안녕하십니까 여러분. 22일 토요일 경기 보고 이제 막 대본 좀 적어서 왔는데 오늘 경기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오늘 탈론 대 RRQ, PRX 대 DRX 둘 다 상곽이 나왔죠. 사실 첫 경기는 기대감을 놓고 봤는데 은근히 이게 밸런스가 맞는 게임이어서 그런지 좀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사실 조금 PRX 쪽으로 많이 기울은 게임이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뭐 DRX가 제시한 미래를 이제 관중들이 이제 본 것 같아서 DRX 팬분들은 지금부터 실망하기에는 너무 이르지 않나. 최소 프로까지 보고 저는 챔피언스 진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경기력을 봤을 때. 그래서 챔피언스 그 이후 내년 시즌까지는 좀 봐줘야 되지 않나. 기쁜 마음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탈론 대 RRQ 첫 경기 로터스부터 간단하게 볼 건데 네온 대전이 나왔죠. <laughs> 이게 네온 대전이 나와서 좀 꿀잼이었습니다. 이게 저번에 RRQ가 DFM이랑 여기서 경기를 했을 때는 진짜 무슨 명경기인 척하는 진짜 서로 실수만 와장창 하는 그런 게임 봐서 좀 짜증났었는데 <laughs> 사실은 경기 보기 싫었었는데 이 경기는 사실 좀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네온과 그거를 supporting하기 위한 브리치가 같이 나온 경기라서 좀 볼맛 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랜만에 봤던 몬예의 파괴력을 또 다시 그 무력 같은 걸 볼 수 있어서 좀 좋았고, 근데 이게 RRQ는 탈론 엔트리가 거버너인데 거버너가 그 킥오프 때 네온으로 처음에 눈도장을 찍었는데 이게 네온 버프되고 나서 거버너가 네온 할 거란 걸 몰랐나 진짜? <laughs> 체임버도 뭐 잘하면은 좋긴 한데 사야가 보여준 것도 있고 그렇지만 그거는 네온과 아이소가 버프되기 전 그런 체임버였고, 사실 여기서 나오는 프로 선수들은 이제 프로기 때문에 결과로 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뭐 졌으니까 다음에는 사이퍼 하자 <laughs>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경기 어센트 넘어갈 텐데, 어센트 오랜만에 이제 탈론에서 벤이 다시 제트를 잡았죠. 역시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무서운 벤버지. <laughs> 근데 오퍼 들고 나니까 왜 이렇게 웃음이 나오지? <laughs> 오퍼가 너무너무 안 무섭고 그냥 웃음벨 오퍼던데.
아니 진짜 벤이 죽을 때마다 뭔가 웃긴 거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아니 사람이 진짜 호감형인가봐. 진짜 그냥 그냥 웃겨. <laughs> 아니 이것 때문에 나중에 잼킨이 스탯상으로는 진짜 더 훨씬 잘했는데 와 진짜 시선은 그냥 벤만 바라보고 <laughs> 있어요. 진짜 벤 들었어. 그래도 이게 RRQ가 진짜 DFM이랑 했었을 때보다는 좀 많이 준비를 해오고 왔다 라는 느낌을 좀 받긴 했어요. 그래도 양팀이 서로 이제 한 번씩 이제 때리면서 바로 전 라운드에 대한 피드백이 양팀 다 서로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퐁당퐁당 게임이 1경기 로터스에서도 나왔었고 어센트에서도 나왔었고 실제로 스코어 보면은 15대 13, 10대 13 거의 약간 퐁당퐁당 게임을 많이 갔었죠. 주고받고 하는 경기가. 그래서 보는 맛이 있었다. 그리고 대망의 3경기 아이스박스. 자, 이제 탈론이 거버너 클로브의 베니 아이소를 픽했습니다. 그렇게 뚜벅이 조합들이 완성이 됐는데 사실상 no entry 조합 같아 보이는걸? <laughs> 근데 베니 아이소로 궁 쓸 때 쉴드를 안 키고 쓰는데 그거 제가 아이소 할 때 <laughs> 하는 버릇인데. 사실 전반전에 좀 초반에 무너지고 시작해가지고 이게 사실 저는 지금 DRX랑 페이퍼렉스 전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이게 아이소 정도면은 컨택 게임이 꽤 잘 어울리는 좋은 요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좀 아이소한테 많이 당하는 이 팀들을 보니까 DRX랑 RRQ를 보니까 야, 이거 뭐 개사기 요원을 걸어온 팀들이 응징을 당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라이엇에서 대놓고 쓰라고 개사기 버프를 달아줬는데 안 써서 지는 거면 뭐 참 뭐라고 해야 될지, 이게 강코진 문제라고 해야 될지 요원풀 때문에 고생하는 선수들 탓인지 참. DRX는 그래도 뭐 아이소 나온 판 이겼죠. 그래서 전반전 10대 2로 끝났거든요. 탈론이 10점으로 8점 리드하는 상태에서 전반이 끝나서 저는 그대로 무난하게 흘러나갈 줄 알았는데 야 씨, RRQ가 마지막에 저러고 보여줬어요. 후반에 8점 따서 따라갔는데 근데 그런 것 치고는 마무리가 그냥 조금 아쉬웠다? 뭔가 생각보다 좀 허무하게 끝난 느낌이 들었었어요. RRQ는 근데 잼킨이라는 좀 걸출한 엔트리, 어찌 보면은 이 팀에서 담당하는 무기, 공격형 무기잖아요, 이게 엔트리가. 그거를 가지고 왜 자꾸 no entry를 하거나 아니면은 자꾸 잼킨한테 개코를 쥐어주는 맵들을 선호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 저는 지금 이 RRQ 감코진들이 이번 시즌 좀 더 연구를 빡세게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플옵을 나가기 위해서라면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엇갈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스크림에서 성적이 나왔으니까 하는 맵의 이런 조합인 걸 수 있는데, 사실 남은 시즌이 이제 별로 없어요. 몇 경기 없어요. 예, 몇 번 더 지면은 이제 진짜 플옵 가능성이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조금 세게 얘기를 하는 것 뿐입니다. RRQ 힘내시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경기 페이퍼렉스 대 DRX. 1경기는 스플릿이었죠? 첫 라운드 때 폭구가 이제 상대가 two entry니까 약간 좀 B 사이트에 함정 세팅을 해놓는데 살짝 뒤로 이제 밀어서 해놨단 말이에요. 앞에 이제 다 깨고 오는 작업을 할까봐. 근데 약간 그런 디테일적인 부분은 역시 DRX의 강점인 것 같은데 그걸로 이득을 딱히 못 본 것 같아요. 약간 뉴 네온 DRX는 PRX한테 저는 에임 싸움이 일방적으로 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 근데 스코어가 그냥 좀 처참하게 말렸죠. 사실 근데 이거는 저는 에임 싸움이 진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좀 이 스플릿이라는 맵의 특성상 약간 이 PRX가 고여버린 썩은 물 같은 트레이드 각을 봐주는 합이라던가, 스카이로 two entry를 운영을 해주는, supporting을 해주는 그런 법이라던가, 약간 자신들이 원하는 장소에서 싸움을 여는 심리전, 약간 가위바위보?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빛난 것 같아요. 네. 특히 스플릿 같은 곳은 이제 코너가 많은 맵이잖아요. 그래서 소바 같은 거 info를 착실하게 이제 쌓아가면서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하는 DRX한테는 조금 성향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그런 맵인데, 약간 트레이드 각을 잘 봐주거나 아니면 어그로를 빼주는 플레이가 조금 더 중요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에 있어서 PRX는 진짜 약간 썩은 물 고인물 뭐 약간 이런 수준이었고, DRX는 약간 그거에 상대함에 있어서 newbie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조금 차이가 났었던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은 사이퍼 함정에 대놓고 엔트리들이 걸려들었는데 그게 kill이 안 나왔어요. 아, 그거 보고는 이제 2세트 헤이븐은 좀 할만할 것 같긴 한데 마지막 3세트 map 아이스박스 딱 보니까 이제 좀 숨이 턱 막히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스플릿은 그렇게 끝났고, 이 경기 헤이븐을 하는데, 야, 오퍼 카운터 아이소의 무서운 모습이 제대로 나왔죠. 이게 저도 솔랭이나 뭐 그런 데서 좀 당했던 걸 대회에서 보니까 야, 감정이입 되더라고요. 진짜 욕 나오더라고요. 근데 뭐 DRX 다 잘했는데 다른 건 몰라도 오셰리프 무결점 절약왕은 좀 못 참겠어. <laughs> 아니 뭐해, 한 명이라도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씨. 그리고 이게 관전에서 아이소 취약 사운드 버그도 <laughs> 못 참겠더라. <laughs> 이 새끼들 이거 안 고쳐주다가 씨. 이제 대회 나왔으니까 고치겠지? <laughs> 대회 나와야만 고치는 새끼들. 아무튼 아, 근데 이거 버즈가 수비 때 그 C롱에서 오퍼를 째려고 했는데 그 오른쪽 낚시 자리로 좀 구석탱이로 밀려나가지고 그냥 좀 허무하게 죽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아, 그게 조금 저는 이해가 안 되고 너무 아쉬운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뭐 결과론적으로는 헤이븐이 이겼으니까 상관은 없긴 한데, 아이소 장벽 때문에 좀 각을 비틀어서 이제 조금 써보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생각대로 잘 안 됐던 것 같고, 차라리 그럴 거면은 그냥 그 헤이븐 설대 위에서 이제 오퍼 국룰 자리 차라리 거기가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진짜 헤이븐은 짬바가 남아있는 선수들이 좀 그래도 있어서 호수비는 한 것 같아요. 그 정도 점수 차면 전반전에 7대5. 그리고 공격 때는 진짜 전성기 때 DRX 모습이라고 하기에는 좀 거시기 하지만 그래도 비슷한 느낌은 받았습니다. 약간은 좀 삐걱삐걱대는 느낌이긴 했는데, 연막 치는 마코는 이제 칼 타이밍으로 연막 딱딱 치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리콘이 이제 백 사이트에 딱 찍히면서 이제 버즈가 딱 파고 들어가는, 약간 그거보다는 약간 삐걱대는 모습을 <laughs> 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옛날 향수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페이퍼렉스는 좀 공격적인 조합을 가지고 왔죠. 요루, 아이소 이런 거를 가지고 왔고, 썸띵이 페이드를 깎아왔다? 야, 이건 좀 귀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공격적인 조합을 가져왔기 때문에 수비 때 사이트 한 개를 무조건 밀거나 이제 얘네라면 좀 두 개를 밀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약간 진짜 헤이븐 garage랑 뭐 B 사이트 정면을 이렇게 밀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DRX가 그거를 이제 몇 번 당하다 보니까 이제 그걸 잡아먹는 디폴트를 좀 수행을 하고 다음 공격 진행을 했었었는데, 그거를 좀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결국에는 페이퍼렉스가 사이트에서 기다리는 수비를 하게 됐는데, DRX의 원래의 장점은 tactic으로 사이트를 부수기, 이거의 원조격이었단 말이죠. 약간 PRX가 그 DRX의 장점을 흡수했었던 팀이었던 거고, 예. 약간 그거랑 이제는 aim으로도 이제 찍어 누를 수 있는 DRX다 보니까 상대를 찍어 누르는 그런 능력치도 보유를 했다 보니까 상대를 잘 요리했다, 나중에 돼서는. 아, 그리고 저는 버즈의 공격 오퍼 운영도 딱 필요한 만큼만 쓰고 다시 하던 대로 이제 AR 운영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운영도 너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이제 좀 밀고 나올 때 이제 오퍼로 자리 잡고 이제 땅땅 몇 번 쏴서 죽이고, Back site 점프 peeking하는 거 노려서 죽이고, 약간 그 다음에 이제 AR 팬텀으로 다시 돌아가고, 약간 이런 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바라던 이상적인 공격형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고 나서 3경기 아이스박스를 갔는데, 이게 스플릿처럼 코너가 많은 map이라고는 하지만 그래서 좀 고전할 거라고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아이스박스가 스플릿보다는 좀 넓은 map이고 조금 전장이 이렇게 좀 트여 있는 공간도 좀 있다 보니까 좀 DRX가 해볼만 할 거라고 해볼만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까보니까 웬걸 PRX가 찍어 눌렀죠. 슬픈 게 이제 <laughs> 다바이가 오퍼 쏘는 걸 딱 봤는데, 버즈보다 잘 쏘는 것 같던데. 여기서 이제 오퍼 싸움이랑 그냥 약간 샷 싸움, 트레이드 각 싸움 이랑 이제 감코진의 전략 싸움 막 약간 이런 게 그냥 좀 다 진 것 같아요, 사실. 왜 이러냐면은 PRX는 이게 이번 스테이지 1, 2 합쳐가지고 작전 타임 이후 승률이 50% 이상이고 DRX가 30% 이하거든요. 28%까지 봤던 것 같은데, 사실은 이거 엇가하자면 작전 타임 이후의 수가 DRX는 상대한테 좀 많이 읽히는 것 같아요. 변화의 폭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거나 작전 타임 이후에 약간 너무 상대한테 읽히는 그런 전략이 많거나, 이 시청자가 느끼기에, 시청자? 시청자가 아니라 그냥 제가 느끼기에 DRX 작전 타임은 그냥 우린 틀리지 않았다, 우트란이니까 더 꼼꼼히 약간 이 정도인 것 같은 거 마냥, 예, 약간 너무 큰 틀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 큰 틀은 그냥 계속 고정돼서 가되 조그만한 세세한 부분의 디테일을 살려버리는 약간 이런 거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뭐 사실 근데 이거는 엇가긴 하고, 이게 횟수로 따져보면은 성공과 실패 차이가 실패가 그냥 10번 정도 더 많습니다. 10번이에요 딱. 근데 <laughs> 이거는 사실 젠지도 한 30% 중반대인데 성공 작전 타임 이후 승률 확률이 젠지도 한 10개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건 사실 억까긴 합니다. DRX 강코진 억까 한번 했습니다. <laughs> 그러고 아니 그리고 마지막 라운드 때 저는 폭구가 궁포가 하나가 남았길래 그리고 해설진분들도 폭구가 설치를 하고 이거 봉쇄를 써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이게 버즈가 그대로 설치를 하더라고요. 약간 마지막 후반 집중력 저하인지 뭔지 이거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플레이긴 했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페이퍼렉스 대 DRX 훑어보면은 멘탈적으로 탈탈 털리는 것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 패배가 DRX가 이제 플옵은 확정을 지어놨잖아요. 플옵에서의 진취적인 성과를 위한 밑거름이 될 것 같은 그런 좋은 경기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페이퍼렉스 상대로 약간 이 페이퍼렉스가 이상한 조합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대처도 해봤고 이겨도 보았고, 그리고 이렇게 좀 세게 또 쳐맞아봤잖아요. 예. 사실 이게 필요했거든요. 예, 정규 시즌에 플옵에서 이렇게 쳐맞으면은 탈락과 거의 직결이 되는데 정규 시즌은 그런 게 없죠. 어차피 플옵도 확정된 상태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호재인 상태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자신들의 약점을 PRX가 하나하나씩 가르쳐준 그런 느낌이죠, 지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수정만 하기만 하면 된다. 아니면 자신의 장점을 좀 더 갈고 닦거나. 근데 우리가 아는 DRX라면 아마 모자란 부분을 좀 수정하는 방향으로 가겠죠. 역시 퍼시픽 1타 강사 페이퍼렉스입니다. <laughs> DRX한테는 좀 호재가 될 만한 경기였던 것 같아요. 졌지만 나중을 위한, 도약을 위한 경기였다. 딱 이 한마디가 오늘 경기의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